히로시마에서 오키나와로 리턴한 당일 미야코섬에 가야 될 일이 생겨 바로 환승을 했습니다. 나하공항에서 환승하는 건 처음입니다. 국내선 환승 카운터가 저기 있네요. 환승 체크인은 히로시마에서 받은 보안 검사증이 필요했습니다. 보통은 보안 검사증을 비행기 내에서 버리는데 환승을 하신다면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간대가 맞아 바로 탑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약 시 메일로 받은 QR코드로는 탑승이 안 되고 방금 전 새로 발급받은 티켓으로 탑승이 되네요. 터미널이 떨어져 있어 버스를 타야 됩니다. 오키나와 본섬에서 주변섬을 갈 때 항상 일본항공을 이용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전일본 공수를 이용해봅니다. 미야코 섬에서는 렌트카가 필수라 UI 렌트카에서 예약을 했습니다. 나하에 있는 소규모 업체인데 미야코 섬까지 진출해 있더라고요. 가격이 저렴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깜짝 놀란 것이 렌트카 직원분이 한국분입니다. 오키나와 본점에서 헬프로 오셨다고 합니다. 이런 외딴 섬에도 한국분을 만나니 신기하고 반가웠습니다. 렌트카를 빌렸으니 오키나와에서도 아름답다고 유명한 미야코 바다를 보러 출발합니다. 공항에서 가까운 마에하마비치를 왔습니다. 날씨가 안 좋은 게 흠이네요. 모래 언덕 같은 곳이 있었는데 여길 오르니 오키나와에서도 아름답기로 소문난 미야코의 해변이 나옵니다. 마에하마비치는 일본의 아름다운 비치에 항상 상위권에 랭크되는 비치입니다. 서해안이라 저녁 노을이 한눈에 보이네요. 바다 노을을 지켜본 후 호텔에 왔습니다. 오늘 숙박할 호텔은 호텔 캐슬 빌리지인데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비즈니스 호텔 중 유일하게 온천이 있는 호텔이었기 때문입니다. 미야코섬에서는 시기라 리조트와 호텔 캐슬 빌리지만 온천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없어 프런트 로비가 조용합니다. 골프클럽 렌탈도 하고 있었네요. 미야코섬은 골프장이 아름답기로도 유명합니다.
多分、チンチンって入力したら、この漢字が出てくるので、大丈夫です。はい。お願いします。
저녁을 먹기 위해 직원분께 현지인이 가는 식당을 물어봤습니다. 호텔이 미야코섬 내에서도 변두리에 있다 보니 지금 영업 중인 가게는 킹고라는 식당밖에 없다고 하네요. 렌트카로 5분 거리에 식당이 있었습니다. 식당이라고 해서 별 기대를 안 했는데 고급스러운 외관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메뉴는 해산물부터 돼지고기, 그리고 미야코규까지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가게 내부는 아주 깔끔합니다. 늦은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았습니다. 입구에서 봤던 빨간 생선 소스 정식을 시켰습니다. 드디어 생선 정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편집을 하면서도 침이 고이네요. 소스는 한국의 탕수육 소스와 비슷합니다. 생선 한 마리를 통으로 튀겼는데 겉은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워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걸 또 먹으러 미야코지마를 오고 싶을 정도예요. 저녁을 먹고 온천을 하러 갔습니다. 호텔 바로 옆에 온천이 있었고 숙박 기간 중 한 번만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아쉽게도 해수 온천이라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온천을 끝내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방은 침대가 있는 방과 다다미가 있는 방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총 4명까지도 숙박할 수 있을 정도로 넓었습니다. 침대는 90년대 스타일이었지만 매트리스가 적당히 딱딱하여 좋았습니다. 다다미 방이 있어 어린 아이들과 오기에도 좋겠더군요. 화장실은 아쉽게도 유닛 형식으로 화장실과 욕조가 일체형이네요. 이렇게 미야코지마의 첫 하루가 지났습니다.